5월 4일 신명기 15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매 7년 끝에는 면제하라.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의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이방인에게는 네가 독촉하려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준 것은 네 손에서 면제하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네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면제년의 정신입니다. 매 7년이 되면 나에게 빚진 자의 빚을 말 그대로 면제하는 제도인데 오늘날에는 상상하기 힘든 일입니다. 물론 고대에도 거의 실천되지 못한 제도라고 합니다. 이 제도를 통해 주님이 선포하고자 하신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첫째, 우리가 주님 안에 한 가족이라는 믿음입니다. 아무 조건 없이 빚을 면제하는 것은 사실상 가족으로 대한다는 의미입니다. 동족을 나의 가족으로 대하라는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죄인이라 교묘히 남용하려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저하지 말 것은 초대교회에서 실제로 이루어졌던 일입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 서로를 긍휼히 여기는 귀한 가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둘째, 우리가 먼저 주님으로부터 면제받은 자라는 믿음입니다. 마태복음 18장은 만달란트 탕감받은 자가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못한 주님의 비유가 소개됩니다. 주님께 용서받은 우리 안에 감사가 충만할 때 우리도 서로 면제할 수 있는 힘이 생겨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 안에 주의 면제에 대한 감사가 깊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셋째, 돈보다 사람이 소중하다는 믿음입니다. 9절에 면제년이 가깝다고 꾸어주기를 주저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생존이 위협당하여 빚이라도 지고자 한 것인데 면제년 때문에 주저한다면 돈보다 사람이 소중하다는 주님의 뜻을 거절하는 것이 됩니다. 돈의 중요함을 가벼이 볼 수는 없지만 돈 때문에 사람이 보이지 않는다면 성도의 마음이라 하기 어렵습니다. 냉랭해지는 시대를 거슬러 성도의 따뜻함을 품기를 소망합니다. 면제년의 아름다운 정신이 우리 안에 임하기를 소망합니다.